여기는 여의도에 있는 한 오피스텔입니다. 오늘 새법률 산책의 주인공께서 이곳에 사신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지금 시각이 아침 7시 정도 됐는데 제가 예고 없이 찾아와서 아마 상당히 놀라실 것 같습니다. 한번 초인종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기 혼자 사시는 거죠?
네.
아, 어떻게,
4년 됐어요, 4년.
여기 사신지요?
예, 예, 예.
혼자서? 원래 집은 광주에 계시고, 어떻게 사시는지 한번 살짝만, 아니, 굉장히 좀 이례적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국민 여러분들은.
광주인데, 예. 여기서요? 아니, 아니, 근데 너무, 여기서, 아이고, 아니, <laughs> 빨리, 여기까지만 그냥, 예.
혼자 오피스텔 생활하신다는 게. <laughs> 아, 예, 그냥, 예, 뭐 의원이시지만 오피스텔 생활은 그다지 특이할 건 없네요. 예.
그냥 뭐 침대 하나 두고요.
그냥 대학생, 남자 대학생이 자취하는 거랑 거의 똑같으신 것 같은데.
예. 거의 그렇습니다. 여기서 뭐 보내는 시간이 거의 없으니까.
좀 외로우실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아이고, 여기,
<laughs> 아, 오늘 갑자기 찾아왔는데 일단 안에 내부까지 좀 보여주셔서, 예, 감사드리고.
여기. 아이고, 참. 빨래 해놓은 것도 있고, 그래서.
예. <laughs>
이제 여기까지만.
빨래는 직접 하십니까?
예, 세탁기로.
아,
예. 출근할 때 돌려놓고 저녁에 들어와서 말리고 일주일에 한 두 번씩 빨래합니다.
마치 총각 시절처럼 돌아간 듯이 <laughs> 그렇게 사시는 거죠?
술 먹고 그 속 쓰리고 이럴 때 옆에 누가 없다는 것이 조금 불편하고 괴롭습니다.
예.
Over and over you wanted it so fast. Head on my shoulder, I'll pour myself a glass. Wait till we're somewhere closer to a lake. Then make a sad face and tell me it's too late.
아침 일찍부터 활동을 시작하시는데 식사도 못 하셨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예.
And right here,
샌드위치 가게에서 샌드위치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좀 드셔요.
oh my dear, I'll
<laughs>
To be clear.
저희가 듣기로는 의원님께서 국회 대표 축구 선수라는 별명이 있으신 걸로 아는데 맞나요?
5년째 국회의원 축구 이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포지션은 최종 수비수인데 잘은 하지는 못한데 열심히 움직이고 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활 모토가 뭘 잘해서 제가 하기보다도 아무튼 열심히 성실히 하자, 이런 생활 신조를 갖고 있어요. 성실히 하다 보면 때로 운 좋게 골도 막을 수도 있고 넣을 수도 있고, 제가 국회의원 된 것도 열심히 살다 보니까 어느 날 기회가 찾아와서 국회의원이 된 것 같아요.
건강을 유지하고 또 질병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정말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고, 그래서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건강검진 기본법이 이제 제정이 됐잖아요. 어떤 법률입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우리 국민들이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건강검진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한 50%는 살아가면서 건강검진을 병원 가서 받고 있는데요. 이 건강검진을 받는 곳이 다양합니다. 예를 들면 학생들은 학교보건법에 따라 건강검진을 받고, 애들은 영유아 보육법에 따라 건강검진을 받고, 노동자들은 또 노동자와 관련된 법, 또 일반 우리 전 국민들은 국민건강보험법. 그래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같은 건강검진을 하는데 10군데의 부처나 지자체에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 건강검진이 전체적으로 이 종합적으로 관리가 안 돼서 이 건강검진을 국가가 종합적으로 관리하자, 이런 취지로 건강검진 기본법을 제정하게 됐고요. 또 하나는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어떤 곡선이 있는데, 주기가 있는데, 어렸을 때는 예를 들면 아토피에 많이 걸리고, 저희처럼 40대 들어서서는 음주와 흡연이 건강을 많이 해치게 되고, 성인병, 노인이 되면 치매나 노인성 질환이 많기 때문에 그 각각의 생애별로 연령별로 건강검진 항목이 달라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용으로 해서 생애 주기별 건강검진을 좀 내용을 달리하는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법입니다.
꼭 필요한 건강검진 프로그램의 부재, 연령별 특성을 고려하지 않는 획일적인 검진. 이에 대한 실효성 문제가 제기되면서 국가 건강검진 제도가 새롭게 변화했다.
3월 22일부터 시행된 건강검진기본법 하위 법령. 개정된 법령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가까운 동네 의원에서도 건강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검진기관이 확대됐다는 것인데,
기존에 그 종합검진 하면은 일단 1차 병원이 아니고 3차 이런 데서 받아야 되니까 예약을 하고 기다려야 되고 가격도 비싸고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동네 병원에서 가능하면 아무래도 비용도 절감이 되고.
편하죠. 아무래도 가까운 병원에 지정돼서 한다 그러면 시간 내기도 편하고 좋죠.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은.
국가건강검진의 또 다른 변화는 검진기관이 신고제에서 지정제로 전환됐다는 것이다.
신고제에서는 검진기관이 부실검진을 해도 퇴출이 곤란했어요. 근데 이번에 지정제가 도입되면서 검진기관이 어떤 부실검진을 할 경우에는 지정 취소를 한다거나 업무 정지 6개월을 저희가 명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효율적인 검진을 위해 2년마다 건강검진기관 평가를 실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새롭게 변화한 국가건강검진 제도. 그동안 논란이 됐던 실효성 문제를 잠재울 수 있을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다.
건강검진 기본법의 시행령도 만들어졌고 또 지난 3월부터 이 법률이 적용되기 시작했는데 이 법에 의하면 국가건강검진위원회라는 것이 또 있어요. 이 위원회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10개의 법률 또는 지자체 또는 국가기관이 각각 건강검진을 수행하다 보니까.